아빤 왜 코인 안 했어?
아빠도 코인 했었어, 이 자식아.
안녕하세요. 아빠는 왜 코인 안 했어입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이제 BTC 마켓, 업비트의 BTC 마켓 있죠? 요거 궁금하신 분들 많아서 짤막하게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업비트에는 이제 BTC 마켓과 원화 마켓이 있어요. 일단 거래가 활발한 거는 원화 마켓이 제일 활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BTC 마켓이 제일 활발하겠죠. 업비트를 보시면 이렇게 테더 거래도 있는데, 테더 거래 제외하고 원화랑 이제 BTC가 있습니다. 원화에서 밑으로 내려보면은 여기 보이세요? 수수료 부가세 포함 0.05%. 그리고 BTC 마켓 딱 눌러보면은 수수료 부가세 포함 0.25%입니다. 그러니까 매수할 때 한 번, 매도할 때 한 번 이렇게 수수료가 나가요. 그래서 이제 원화 같은 경우에는 0.05%가 이제 두 번 들어가는 거고, 이제 BTC 마켓 같은 경우에는 0.25%가 두 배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BTC 마켓은 훨씬 수수료가 높아요. 이 점 알아두시고, 수수료 이렇게 더 나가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알려드리고, BTC 마켓이 뭐냐? BTC 마켓은 비트코인으로 이제 코인 거래를 하는 거예요. 원화는 저희 이제 한국 돈으로 이제 거래하는 건데, BTC는 이제 비트코인으로 거래를 하는 거다. 그래서 가격을 보시면은 다 사토시 가격이에요. 사토시 가격. 사토시 가격이 뭐냐? 사토시는 이제 비트코인 대비 알트코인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비트코인이 만약 3천만 원이면은 이렇게 말고 그냥 보여드릴게요. 원화 누르시고 주문 총액을 225만 원 이렇게 딱 적으면은 이렇게 0.06 이렇게 나옵니다. 0.0685 따따따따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이제 이더리움의 사토시 가격입니다. 이더리움의 한 개 사토시 가격. 그래서 이 사토시 가격은 어디서 나왔냐면은 이제 비트코인 창시자가 나카모토 사토시인데, 나카모토 사토시에서 사토시를 따와서 이제 그렇게 붙여져 왔습니다. 비트코인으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이 아니더라도 비트코인 캐시 17만 3,900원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 캐시 한 개의 금액이고, 이게 사토시 가격입니다. 다시 사토시 가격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다 사토시 가격으로 나온 게 보이시죠? 이렇게 다 사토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어요. 근데 주의할 점이 아까 말씀드린 이제 높은 수수료 0.25% 매수 매도할 때 한 번씩 들어간다. 그래서 이게 총 두 번 들어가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 아무래도 비트코인으로 이제 거래를 하다 보니까 비트코인으로 만약에 에이브를 샀어요. 근데 에이브도 떨어지고 비트코인도 떨어져. 그러면은 이거는 곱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비트코인으로 샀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이제 에이브가 같이 이제 하락을 하면은 비트코인도 떨어지고 에이브도 가격이 빠져요. 원화 같은 경우에는 딱 1,000원이라는 그 금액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게 가격이 계속 변하다 보니까 비트코인이 떨어지고 코인이 떨어지면은 같이 하락이 된다. 이게 장점으로 볼 수도 있고 단점으로 볼 수도 있어요. 반대로 생각하면은 비트코인 가격도 오르면서 알트코인 가격도 올라요. 그러면은 이거는 일석이조로 수익이 나겠죠. 근데 비트코인은 옆으로 횡보해주고 있는데 내가 산 알트코인이 올라. 그러면은 대부분의 수익은 이 알트코인 수익에서 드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주의할 점 딱 두 개 알아봤죠. 높은 수수료와 그 다음에 비트코인도 빠지면은 같이 두 배로 빠진다. 주의를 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이 BTC 마켓은 이렇게 하나 눌러놓고 딱 보시면은 체결 강도가 높게 뜨는 편인데, 이게 체결 강도를 보시면 안 되고 하루에 거래가 얼마나 되는지를 보셔야 돼요. 이 거래 대금. 근데 거래 대금이 뭐 거의 없죠. 원화마켓은 이렇게 거래 대금이 빵빵한데 BTC는 그렇게 거래를 많이 안 합니다. 이 거래 대금이 낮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가격에 팔아도 팔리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이제 매물이 별로 없다는 거죠. 매물도 별로 없고 이 움직이는 시세가 너무 활발하지가 않다. 원화마켓을 이제 상위권을 보면은 활발한 게 보이시죠? 이렇게 빨간불 켜지고 파란불 켜지고 이렇게 활발한 반면에 BTC 마켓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활발하지가 않아요. 거의 뭐 거래가 없죠. 거의 멈췄어요, 이거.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세 가지만 주의하시면 돼요. 요약을 해드리자면 높은 수수료, 사토시 가격이고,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으로 거래를 하다 보니까 비트코인이랑 코인이랑 같이 빠지면은 손실이 배가 된다. 근데 같이 오르면은 수익도 그만큼 배가 된다. 세 번째, 거래가 활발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액으로 사놓고 그냥 오랫동안 묵히시는 게 오히려 장점이 될 수가 있어요. 소액으로 좀 묵히시는 게. 그래서 보통 이런 BTC 마켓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상승이나 하락일 때보다 비트코인이 이제 횡보를 할 때 BTC 마켓 가격이 상승이 잘 나옵니다. 그런 거 보셨을 거예요. 원화 마켓에서는 이제 장세가 안 좋은데 BTC 마켓에서는 이제 막 몇백 프로, 몇십 프로 이렇게 높게 올라간 코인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 원화 마켓 장세가 안 좋은데 BTC 마켓은 왜 오르지? 약간 이런 느낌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원화 마켓 상승하면은 BTC 마켓도 같이 어느 정도 이제 상승을 하지만 이제 비트코인이 보통 횡보를 할 때 많이 상승이 나온다. 자, 여기까지 알아봤고, BTC 마켓을 사용하는 이유가 원화 차트에 없는 코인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뭐 베이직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원화 차트에 없는 코인들이죠. 블러도 마찬가지고 이번에 신규 상장된 코인이죠. 아마 동시 상장이 됐을 겁니다. 여러 개의 거래소에서 동시 상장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것도 없고 루프링 이런 것도 없고, 이것도 참 이렇게 딱 주봉 보시면은 일자 무빙, 일자 무빙. 그래서 없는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근데 이런 거 한 번 상승하면 미친 듯이 올라가죠. 100만 원을 넣었는데 이게 20% 수익이 났어요. 근데 120만 원이 돼야 되잖아요. 120만 원이 안 될 때가 있어요. 왜? 아까 말씀드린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그 점 주의하셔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없는 코인들이 많기 때문에 원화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메리트가 있긴 하죠. 뭐 인기 많은 파일 코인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인기 많은 것들이 아까 맨 위에 있던 베이직 같은 거, 메이커 이런 것도 약간 인기 많았죠, 옛날에. 신세틱스도 인기 많았었고. 잠깐. 그래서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고, 다들 안전하게 매매하시고요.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영상 빠르게 받아보시려면은 알림 설정 해주시면 됩니다. 다들 성투하세요.